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스포츠 매니지먼트 석사학위 계획 발표자 권욱선입니다. 네, 저는 대한체육회 회원장 종목단체 직원이 인식하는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이 직무 만족과 이직 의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하여 국제종합대회단체 여부에 따라서 어떤 조절 효과가 있는지를 중심으로 석사 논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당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표 순서는 서론, 이론적 배경, 연구 방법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네, 먼저 연구의 배경 및 필요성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우리나라 스포츠는 국제 무대 성공과 생활체육의 활성화로 스포츠 분야에서 어느 정도 성과를 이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성과에도 불구하고 경기단체 행정직 직원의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평균 근속연수보다 낮은 수준의 근속연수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선행 연구들을 확인해 보면 직무 만족도가 이직 의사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확실해 보이는데 스포츠 행정 조직에 대한 연구는 여러 가지 산업적 특성 때문에 제한적인 상황입니다. 그 이유로는 여러 가지 경쟁이나 성과 중심의 문화, 그리고 높은 불확실성과 같은 특성이 단기적인 성과에 초점을 맞추게 하여 조직 문화나 조직 행동 차원의 내부적인 요소에 대한 연구가 좀 소홀하게 다루어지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이 선행 연구를 통해서 밝혀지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스포츠 행정 조직에 대해서 보다 체계적이고 합리적인 경영학적 분석을 하기 위해서 본 연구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스포츠 행정 조직이라는 것이 여러 단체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대한체육회와 그 산하 단체인 회원종목 단체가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대한체육회의 회원종목 단체를 중심으로 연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연구의 목적은 첫째, 대한체육회 회원종목 직원이 인식하는 조직 공정성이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직무 특성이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 그리고 세 번째, 직무 만족이 이직 의도에 미치는 영향, 네 번째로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이 이직 의도에 미치는 영향, 마지막으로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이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에 있어서 올림픽, 아시안게임 종목 여부에 따른 차이를 규명하고자 합니다. 네, 다음 이론적 배경 및 선행연구 검토입니다. 먼저 직무 만족입니다. 직무 만족은 직무와 관련해서 모든 종류의 감정을 종합한 것이라고 선행 연구를 통해 밝혀졌으며, 최근 연구에 따르면 직무 만족은 자신의 역할에 대한 만족, 인간관계, 보상 등 보다 광범위한 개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직무 만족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재적 요인입니다. 이 요인은 직무 특성 자체로부터 발생하는 요인이고, 외재적 요인은 급여나 승진, 그리고 동료 간의 평가 등 외부로부터 오는 요인 역시 직무 만족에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설문조사에 따르면 직장인들이 직무 만족에 대해서 조사를 할 때 업무에 비해서 연봉이 낮다, 즉 외재적 요인에 대해서도 평가하는 내용이 있으며 직무가 적성에 맞지 않다라는 직무 자체로부터 오는 요인이 둘 다 실제로 직무 만족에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런 직무 만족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요인 중 하나가 바로 조직 공정성입니다. 조직 공정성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보상의 적절성인 분배 공정성, 배분 과정의 적절성인 절차 공정성, 그리고 상사로부터 받는 대우의 적절성인 상호작용 공정성을 분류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선행 연구의 결과에 따르면 공정성과 직무 만족은 일반적으로 정의 관계에 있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실제로 공무원이나 은행, 공기업 등 다양한 조직을 대상으로 공정성과 직무 만족의 관계를 조사한 연구 결과 분배 공정성이 직무 만족에 정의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 최근에는 공공스포츠 조직을 대상으로 실시한 연구에서도 조직 공정성 하위 3개 요인 모두 직무 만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연구에서는 분배 공정성과 절차 공정성을 중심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이유는 학자들에 따라서는 절차 공정성과 사실상 상호작용 공정성이 포함된 개념이다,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 또 상호작용의 공정성 인식 기준이 상사와의 개인적인 관계에 기초한다고 보는 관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고려할 때 조직 차원에서 분석을 하고자 하는 본 연구에서는 상호작용의 공정성보다는 분배 공정성과 절차적 공정성에 좀 더 중점을 두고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음 직무 만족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요인이 바로 직무 특성입니다. 헤크맨과 올드햄의 전통적인 연구에 따르면 직무의 핵심적인 여러 가지 차원들이 직무를 수행하는 근로자들의 중요한 심리 상태를 결정하고 그것이 직무 만족 등의 여러 가지 성과를 달성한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직무 특성과 직무 만족은 정의 관계라는 것이 다양한 선행 연구 결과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직무 특성 또한 연구의 목적과 대상에 따라 하위 요소 일부만 선정하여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중요 심리 상태를 결정하는 주요 요소 중 의미 중요성과 관련해서 기술 다양성, 과업 정체성, 과업 중요성 세 가지 요소 중에 기술 다양성을 중심으로 실시하고자 합니다. 기술 다양성과 더불어 자율성과 피드백 이 세 가지 요소를 중심으로 본 연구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음 직무 만족과 이직 의도 간의 관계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대한체육회 회원종목 단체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평균 산업 산업평균 근속연수보다 짧은 것으로 나타나는데 직무 만족과 이직 의도 간의 관계를 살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선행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직무 만족과 이직 의도는 서로 부의 관계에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직무 만족도는 낮은 이직률로 연결되고 또 직무 만족이 높을수록 이직자가 낮아진다라든지 이런 부정적인 부의 영향을 서로 미친다는 것이 다양한 연구 결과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다음 추가적으로 살펴봐야 될 부분은 국제종합대회단체와 비국제종합대회 단체의 차이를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대한체육회 회원종목 단체의 경우에는 크게 올림픽과 아시안게임 종목 여부에 따라서 국제종합대회 단체와 비국제종합대회 단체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단체를 나누는 이유는 이 두 단체는 조직의 본질적인 특성에서 차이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인력 규모 차원에서 볼 때 국제종합대회 단체가 비국제종합대회 단체에 비해서 약 2배 이상 인력 규모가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재정 규모를 봤을 때도 국제종합대회 단체의 경우에는 국민적 관심이나 여론적 관심 그리고 정부 차원의 여러 가지 지원이 있기 때문에 예산이 비국제종합대회 단체에 비해서 5배 이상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금 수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재정 규모의 차이가 있어서 그런지는 잘 모르겠으나 직원들의 평균 연봉이 비국제종합단체에 비해서 약 1,000만 원 정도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따라서 이런 여러 가지 조직 규모, 인력 규모, 재정 규모 등 조직의 특성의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고려할 때 이 두 단체를 구분해서 판단할 필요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이어서 조직 특성과 직무 만족과 같은 조직 효과성에 대한 선행 연구를 좀 살펴보았습니다. 대규모 작업 그룹이라든지 높은 임금을 받고 있는 조직에서 직업 만족도가 상대적으로 낮은 경향이 있음을 밝힌 연구들이 있습니다. 또 규모가 큰 집단에서 마찬가지로 직무 만족도가 낮다라고 본 연구 결과도 있고, 또 최근에는 중소기업과 대기업을 나누고 조직 공정성과 조직 몰입 간의 관계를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공정성이 조직에 대한 몰입도에 보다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게 중소기업이고, 대기업은 상대적으로 공정성이라는 요소가 조직 몰입에 미치는 영향이 적을 것으로 예측하고 그 가설이 채택된 그런 연구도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조직 규모 같은 어떤 조직 특성이 조직 공정성이나 직무 특성 그리고 직무 만족 간의 관계를 조절하는 변수로서 작용할 수 있을 것으로 예측됩니다.
이상과 같은 선행 연구와 분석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나타낸 연구 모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독립 변수로서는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 두 가지를 설정하였습니다. 매개 변수로 직무 만족 그리고 종속 변수로 이직 의도를 설정하였습니다. 다음 조절 변수로서 국제종합대회 단체 여부를 설정을 하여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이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에 조절 효과가 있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러한 연구 모형에 따라서 나온 연구 가설은 총 8가지입니다. 첫 번째 가설은 대한체육회 회원종목단체 조직 공정성 인식은 직무 만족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입니다. 조직 공정성 같은 경우에는 분배 공정성과 절차 공정성을 중심으로 살펴볼 예정입니다. 두 번째 가설은 직무 특성은 직무 만족에 정의 영향을 미칠 것이다입니다. 앞서 살펴봤던 기술 다양성, 자율성, 피드백의 직무 특성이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확인할 예정입니다. 세 번째는 조직 공정성은 이직 의도에 부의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며 네 번째 역시 직무 특성은 이직 의도에 부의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입니다. 다섯 번째는 조직 공정성과 이직 의도 사이에 직무 만족이 매개 효과가 있을 것이다. 입니다. 즉, 조직 공정성이 직무 만족에 영향을 주고 직무 만족이 이직 의도에 또 마찬가지로 어떤 매개 효과로서 영향이 있을 것이다 라고 가정 설정을 하였습니다. 여섯 번째는 조직 공정성과 마찬가지로 직무 특성과 이직 의도 사이에 직무 만족이 매개 효과가 있을 것으로 가설을 설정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가설은 국제종합단체의 경우 조직 공정성 인식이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이 비국제종합대회 단체보다 적을 것이다 입니다. 조직의 규모나 임금 수준이 조직 공정성 인식이나 직무 만족에 미치는 영향이 있다는 것이 선행 연구 결과에 밝혀졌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조절 변수로 설정해서 가설 7과 가설 8을 설정하였습니다. 다음 가설을 알아보기 위한 문항은 다음과 같이 설정하였습니다. 각 변수들의 문항과 선행 연구에서 활용된 문항을 보완하여 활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연구 대상은 국제종합대회 종목단체의 경우에는 총 46개의 종목단체를 중심으로 살펴볼 예정이고, 비국제종합대회 종목단체의 경우에는 총 36개의 종목단체를 기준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또한 신뢰성과 타당성 검증을 실시하고 가설 검증을 위해 구조방정식 모형 경로 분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심사위원의 질의 및 감사를 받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우리 정영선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발표 잘 들었고요. 질문하고 코멘트 나눠서 드릴게요.
네.
질문, 제가 딱 떠오른 질문은 요 슬라이드인데요. 이제 저희가 조절 효과로 종목 단체 규모를 보시잖아요.
네.
그래서 뭐 인원과 예산에 따라서 국제종합대회 재직과 비국제종합대회인데, 제가 체육 종목 단체를 생각을 해보면 국제종합대회가 무려 42개잖아요. 사실 대부분의 종목단체 저기 속해 있다 보니까 이걸 조절 효과를 보는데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좋겠다, 가능하다면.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종합대회 종목 중에서 대부분은 비국제종합대회랑 비슷할 것 같아요. 저희가 조직 규모의 핵심은 결국 인원인데, 인원의 규모를 봤을 때 대부분의 체육 종목 단체는 소규모의 종목 조직의 특성을 가질 것이다.
네.
저는 그런 예상이 들거든요. 저희가 뭐 체육단체 조직 자체가 큰 데가 사실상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이걸 조절 효과를 구분할 때 이 정도의 구분은 너무 포괄적이다. 그러니까 사실상 조절 효과를 보는 거 원래 의도를 좀 달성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 예를 들어서 저희가 종목 단체 안에서 메달을 획득하는 종목이 있고 그렇지 않은 종목이 있죠. 그것도 중요한 하나의 변수가 될 수 있고요. 하나 앞에서 말씀드린 조직 인원, 그 인원이 예산을 같이 가니까, 그러니까 아주 큰 조직이고 나머지 사실상 다 비슷한 조직이다. 어쨌든 이거를 조금 더 저희가 설계를 하실 때
네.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
아, 네.
저희가 그게 종목단체 평가의 기준, 뭐 가나다라 마군은 물론 사실 어느 정도 기준이 있긴 하지만 사실상 평가의 편의성을 위해서 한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사실 그게 그것보다는 조금 더 한 단계 더 층화를 들어가는 게, 물론 층화 표본 하실 때 그걸 고려할 수도 있겠죠.
네. 네.
2차 층화하고 2차 층화할 때 그 안에서 할 수는 있겠지만 처음 설계부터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거는 이제 연구자의 판단일 것 같고, 이제 두 번째는 지금 이제 제가 원고를 한번 쭉 봤었는데, 이제 원고의 내용들이 약간 이제 서론 첫 문단부터 약간 이제 아직 내용이 업데이트가 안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2018년도 발간한 스포츠 비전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이제 최근에 저희가 어쨌든 중요한 정책이 다 발표가 됐으니까 한번 원고를 보시고 이제 최근의 내용을 서론에서 첫 문단부터 사실 이제 벌써 6년 전 얘기보다는 최근에 벌어진 내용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
네. 네.
뭐 이거는 뭐 크게 어려운 것 같지 않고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독립변수 종합 독립변수랑 종속 변수를 봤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은 다 됩니다. 또 중요한 연구고요.
네.
그러면 어쨌든 이 체육 조직을 연구하는 것이 나중에 저희가 시사점을 뽑을 때 기존의 연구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를 그걸 좀 어떻게 드러내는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 봐요.
네.
어쨌든 저희가 조직 공정성과 직무성이 당연히 만족도에 영향을 미치고 그것이 이직과 연관성도 있을 텐데, 그럼 이걸 저희가 결과를 뽑았을 때 과연 기존에 했던 연구들과의 비교를 해줘야 되는데, 지금 선행연구 분석의 대부분이 지금 약간 40, 50년 전에 게 대부분 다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사실 최근에 연구 흐름을 조금 봐줬으면, 그게 이제 비체육 조직과 관련된 거, 그리고 체육 조직과 관련된 연구들을 조금 더 들여다보시면 지금 설계에서 뭔가 시사점을 뽑을 때 뭔가 비교할 거리가 많이 생길 것 같은데, 대부분의 내용들이 약간은 좀 과거의 연구에 좀 치중되어 있다.
네.
그래서 최신 연구 또 체육 조직과 관련된 연구도 국외 연구가 있다면 그러니까 핵심 연구를 한두 개를 잘 뽑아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현재 큰 틀은 잘 짜신 것 같은데, 제가 나중에 연구 결과를 제대로 해석하려면 선행연구 분석을 지금보다는 좀 한 단계 더 올라가시는 게 결국 그게 연구 해석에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네, 저는 이 정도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제 발표를 들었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일단 그 선행 연구하고 차별성적인 부분이 굉장히 오랫동안 연구가 돼 왔었잖아요. 그죠?
네.
예, 조직 공정성하고 직무 만족, 이직 의도와 관련된 부분인데, 하여튼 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조직 공정성이 이제 이직 의도에 영향을 미치는데, 하여튼 뭐 하여튼 차별성과 관련 예를 들면 지금 꼭 이직 의도를 측정을 하는 것이 맞는, 물론 할 수도 있는데, 뭐 그보다 분석 의도 이렇게 <laughs> 볼 수도 있지 않나. 좀 제 개인적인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왜냐하면 굉장히 많이 된 연구라서 이게 모델이 이거 굉장히 잘 정립이 된 모델이잖아요. 그죠?
네.
예. 그래서 그런 생각이 좀 들었고, 회원 종목 단체가 지금 82개죠. 그죠?
네.
보니까. 그러면은 46개, 36개가 이제 종합대회로 나눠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사람 수는 다 얼마나 돼요, 그러면? 예.
전체는 아직 제가 전체적으로 파악은 하진 못했습니다. 근데 네.
전체 다 이제 population을 다 그렇게 하시는 거죠.
네.
샘플링을.
네.
예. 전수조사 비슷하게 하시는 건가요?
일단은 서울 소재권에 있는 곳에서는 일단 다 찾아가서 이렇게 설문 요청 드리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그 부분이 대상, 연구 대상 뭐 관련돼서 구체적인 숫자나 이런 정보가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순환보직은 하지 않죠. 예.
대부분 네, 순환보직.
체육회는 하지만, 예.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laughs> 궁금한 게 지금 이 외계 효과가 있고 조절 효과가 있죠.
네. 네.
이게 어떻게 구분이 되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매개 효과는 이제 직무 만족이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직 공정성이랑 직무 만족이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알아보고자 하는 거는 이직 의도인데 그 이직 의도 사이에서 직무 만족이 조직 공정성과 직무 특성에 따라서 직무 만족이 이제 직무 만족을 하고 그 만족이 결과적으로 이직 의도까지 연결됐는지에 대한 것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절 효과는 이러한 그 중간에서 이제 두 그룹으로 나누고 종목 단체의 여부에 따라서 그 효과가 있는지를 알아보고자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11페이지 한번 보여줘요.
네.
여기서 이철기와 이광희의 연구에 보면 중소기업은 공정성이 직원의 조직에 대한 몰입도에 보다 직접적인 영향을 주고 대기업은 공정성이 영향이 적다.
네. 네.
그럼 중소기업은 공정성 말고 다른 요인이 더 영향을 많이 준 게, 대기업 같은 경우 공정성 대신에 더 영향을 준 게 있다는 거예요?
아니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 이제 그 조직 공정성이 조직 몰입에 미치는 효과를 중소기업이랑 대기업을 조절 변수로 나눠서 봤을 때 중소기업의 조절 효과가 더 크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공정성의 효과가 그럼 중소기업일 때 더 영향력이 크다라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연구에서는 아까 올림픽 종목, 국제 종목과 아닌 종목으로 나눴는데 그럼 어떤 그룹에서 공정성의 영향력이 더 크다고 예측하는 거예요?
네. 저도 사실 이 선행 연구들을 보면서 아무래도 이제 아까 그 정현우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큰 차이는 없겠다만 그래도 지금 조직 규모라든지 이런 게 어느 정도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봤을 때 저도 그 5명, 6명 있는 그 비국제종합대회 단체가 조금 더 영향이 클 것으로 가설을 세웠습니다.
작은 집단에서 공정성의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네. 네, 저도 네.
그러면은 아까 그 직무 특성의 효과는 어디서 더 크게 나타나는 거예요?
사실 직무 특성은 선행 연구로 더 그 이런 집단 간의 비교에서는 찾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제 조금 예측을 해봤을 때 직무 특성이 지금 이렇게 기술 다양성, 자율성, 피드백으로 나누는데 기술 다양성 같은 경우는 조직 규모가 클수록 더 절차적이고 더 규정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기보다는 자기 주어진 업무를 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 기술 다양성이 기술 다양하지 않기 때문에 이 모형에 따르면 결국에 직무 만족이 낮아진다라는 그런 모형입니다. 그래서 이 모형에 따르면은 저 모형에 따라서 이제 소규모 단체가 조금 더 다양한 업무를 한 사람이 맡는 아무래도 그런 업무가 다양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직무 만족이 더 높을 것이다라고 예측을 해서 마찬가지로
다양하게 맡으면 직무 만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네?
다양하게 하면 직무 만족도 높아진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직무 특성하고 공정성 둘 다 그 효과들이 작은 체육단체에서 더 강하게 나타나는 거예요.
네. 소규모, 네, 네,
그거를 지금 얘기한 것처럼 말고 더 훨씬 더 논리적으로 해서 얘기를 해야 돼요.
네, 네.
그게 moderation의 이론적인 근거 논리니까 그냥 듣고서는 그 수긍해 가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 네, 네,
기본 논리를 듣고 뭐 틀렸다라는 게 아니라 그거를 이론적으로 좀 백업을 많이 해야 될 거고, 여기 슬라이드 하나 앞으로 가시면
네, 네,
여기서 상호작용 공정성을 뺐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밑에 보면 분배 공정성, 절차 공정성, 그 다음에 뭐 상호작용 공정성은 위에 절차 공정성에 다 포함된다고 하는데 뭐 이렇게 정의를 읽었을 때 뭐 그렇게 포함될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예, 네,
그래서 빼는 게 적절한지 한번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다음 뒷페이지 다시 한번 가서 보면 여기서 기술의 다양성이라는 게 두 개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네.
아니면은 어떤 거예요? 과업 정체성, 과업 중요성이 있는 거예요?
네. 그 다섯 가지 직무 특성 모형에 다섯 가지의 핵심 직무 차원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기술 다양성, 과업 정체성, 과업 중요성이 이게 어떤 근로자의 심리 상태에 있어서 그 의미, 과업에 대한 어떤 의미 중요성을 나타내는 그런 요소입니다.
아, 세 개가 다른 거예요. 그럼 과업 정체성과 중요성 왜 빼셨어요?
아, 네, 그 뺀 이유는 이제 아무래도 그 과업 이제 회원 종목 단체 업무 특성상 과업 정체성은 이 과업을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그 과정의 인식 정도인데 큰 이 비규모 비종목 단체랑 그 국제종합대회 단체랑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업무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을 것으로 예측이 되고 그리고 과업 중요성 또한 이제 이것은 이 과업으로 인해서 타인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 정도인데 두 종목 간의 차이가 크게 없을 것으로 생각이 돼서 이제 기술 다양성만 요소를 정하였습니다.
체육 집단 간 moderation의 패턴이 직무 특성과 그 다음에 아까 전에 공정성이 똑같은 패턴을 예측을 했기 때문에 뭐 조금 더 고민을 하셔가지고 공정성만 놔두고 공정성의 효과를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둘 다 다 보는 것보다 너무 많아지니까.
네, 아,
근데 그 정현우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체육단체 분류를 좀 다양하게 해가지고 뭐 기본적으로 큰 애, 작은 애, 그 다음에 예산이 많은 데 적은 애, 뭐 인원이 많은 애, 적은 뭐 그다음에 뭐 메달을 잘 따는데 못 따는데 다양하게 나눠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해가지고 논리적으로 moderation이 나오게끔 설명할 수 있는 게 뭔지를 알아보고 실제로 분석한 다음에는 다양하게 이제 통계 분석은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직무 특성만 초점을 맞추든지 공정성만 맞추든지 하고 핵심은 moderation이니까 moderation이 어떤 방향으로 어떤 패턴이 이루어지는지를 논리적으로 백업할 수 있도록 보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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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예, 그러시면 예, 발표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마무리 잘 하시고요.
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